에, 오늘 또 귀한 찬양, 성가대 찬양 늘 그렇게 은혜 받고 참 제가 말씀 전할 때도 힘이 되지만 아, 오늘도 참 은혜가 됐고 오늘도 기도 장로님 참 감사하고요. 이렇게 기도와 예배가, 기도가 또 찬송이 참 이렇게 성령의 감동하심 따라서 은혜가 되면 참 말씀 전하기가 너무 이제 부드러워져요. 너무 이렇게 은혜가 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성가대 특별히 이제 칠월 달, 팔월 달 참 더운 여름날을 성가대 이렇게 빨리 오셔서 연습하시고 또 예배 끝나고 또 늦게까지 또 연습하시는 모든 일들 더운 여름날 참 너무 수고하셨고, 수고하시는 가운데에 또 많은 은혜를 또 성도들과 더불어 나누게 되니 또 감사하고, 우리 먼저 우리, 우리 성가대 위해서 또 우리 또 축복하는 의미에서 우리 박수로 좀 이렇게 감사를 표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한 삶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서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말 속담에 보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속담을 받아들이시는지요? 많은 분들이 대개는 그렇지요. 이 속담은 부정적인 의미로 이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어느 글을 읽어보았습니다. 이건 속담의 유래에 관한 글이었는데 참 흥미로웠습니다. 이 원래 이 속담이 원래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긍정적인 의미로, 아예 좋은 의미로, 우리가 알고 있는 정반대 의미로 이 속담이 원래는 쓰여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 우리나라 이 백성들이 참 어렵고 힘들게 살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특히 일제시대 그 이전부터 너무 배고프고 못 살던 어려운 시절에 우리 민족들은 콩 한쪽만 있어도 하나만 있어도 반쪽으로 나눠 먹는다는 식으로 참 어려움 가운데 함께 삶을 나누던 그런 백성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힘든 시절에 사촌이 이 밭을 이제 농사를 지으려고 땅을 조금 산 겁니다. 그래서 축하의 의미로 무엇인가 참 이 사촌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지만은 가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땅에 거름이 될 인분이라도 주자. 그래가지고 배가 아팠다. <laughs> 이렇게 에, 원래 이렇게 쓰여졌다는 겁니다. 참 믿을 수 없는 <laughs> 이야기인데 그것이 이제 일제시대에 오면서 일제에 의해서 왜곡되었다. 민족의 정신을 말살하기 위해서 그랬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사실 지금 우리가 이 속담은 어떤 의미로 쓰여집니까? 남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해 주지 않고 오히려 질투하고 시기하는 경우를 비유적으로 이루는 그런 말이겠지요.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이 속담은 인간의 본성이죠. 타락된 본성, 죄악의 어떤 그 본성. 그래서 그 부정적인 이 마음속에서 나오는 본성, 이 시기심과 질투심을 아주 적나라하게 감춤없이 표현한 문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민족뿐만이 아니죠. 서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서고금을 통해서 사실 이 시기와 질투심으로 인해서 역사의 방향이 막 이렇게 바뀌기도 하는 그러한 일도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인간 안에 있는, 본성 안에 있는 그런 부정적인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우리나라 사람들이 싸울 때 하는 말들을 보면 참 좀 그럴 때가 있습니다. 막 싸우다가 막판에 꼭 한 번씩 던지고 하는 말이 뭐냐면은 네가 잘 되는지 두고 보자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쫄딱 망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도 잘 안 될 것 같으면 뭐라고 하냐면 이 나만 죽냐 같이 죽자 하고 덤벼드는 거예요. 물귀신 작전을 펼치는 거죠. 나만 죽냐라는 거예요. 너도 죽자라는 거예요. 너도 망하고 나도 망하고 너도 죽고 나도 죽자라는 거예요. 죽어도 같이 망하면 망했지 네 잘 되는 곳을 꼴을 못 보는 거지요. 이게 무슨 심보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인정하고 다른 사람들을 칭찬한다고 해서 내가 낮아지거나 내가 무시되는 것이 결코 아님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을 참 인정하고 칭찬하는데 우리 입술이 참 부족하다는 것을 느껴요. 특별히 나와 경쟁하는 사람이라든지 나와 비슷한 환경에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나보다 잘 되는 꼴을 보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현대라고 하는 극심한 경쟁이 가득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모습들이 우리 교회 내에서는 보여지지 않지만은 참 많은 세상 가운데 이런 모습이 보여진다는 거예요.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인 시대, 남을 끌어내려야만이 내가 올라갈 수 있고, 남의 어깨를 타고 짚고 디뎌서야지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사회, 어떻게든지 내가 성공만 하고 출세만 하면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게 승리자라는 거예요. 그게 기쁨이고 그게 행복이다라고 여겨지는 듯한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모습 참 에, 마음이 아프지요. 세상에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가 제일이어야 돼요. 내가 가장 우선적으로 관심의 대상이어야 돼요. 내가 사랑을 받아야 되는 존재예요. 내가 가져도 남보다 더 많이 가져야 돼요. 그래야지 행복하다고 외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사랑받는 것보다도 사랑을 줌으로, 사랑을 베품으로, 내가 내 것을 내어줌으로, 내가 희생함으로 오히려 진정한 인생의 행복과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지요. 싸워서 늘 우리는 이기는 것이 행복하는 거예요. 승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승리주에 도취되어 있는 신앙인도 굉장히 많죠. 그러나 모든 싸움에서 지는 것, 이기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 능사가 아니라 때로는 내가 져줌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내 마음에 기쁨이 있고 행복을 느끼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내가 뒤로 물러섬으로, 내가 내 자신을 내려놓음으로, 내가 남에게 져주는 것으로 참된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세례 요한이라는 분이지요. 자, 이분을 말할 것 같자면 오늘 이제 속담에서 표현한 대로 조금 바꿔서 표현하면은 이런 분 같아요. 사촌이 땅을 사니까 아프던 배까지 싹 낫고 마냥 기뻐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세례 요한이 보통 인간의 부정적인 성정을 뛰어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에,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도 직접 세례 요한 보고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오늘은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누리는 참된 기쁨, 참된 행복, 아, 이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의 신앙인의 기쁨이요 행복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기쁨에 충만한 삶을 세례 요한이 누렸다는 거야. 근데 어떤 조건에서 이러한 충만한 기쁨을 누렸는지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의 사건 이전까지 이 세례 요한의 인기는요, 하늘을 찌를 듯 했습니다. 이 시대의 선구자였죠. 시대의 파수꾼이었습니다. 에, 그의 메시지는 당시 민중들의 심장을 파고들었습니다. 심금을 울렸고요. 기득권 세력들의 양심을 확 뒤흔들어 놓았던 메시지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외칠 때 무수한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그에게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그가 영적 지도자로 유대가, 유대인 가운데 우뚝 서게 되고 모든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게 됩니다. 그의 일거수일투족이 모두 관심의 대상이 되었죠. 그런데 바로 이때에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나타난 것입니다. 세례 요한과 거의 동일한 메시지를 전하시지요. 또 세례 요한의 전매 특허처럼 여겼던 세례를 베풀기도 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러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람들이 정말 유사한 이 두 사람을 놓고 비교하게 된 겁니다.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사람들이 정결 예식에 대하여 변론을 벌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결 예식은 바로 뭡니까? 세례를 얘기하는 거예요.
세례에 대해서. 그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요한의 세례가, 세례 요한의 세례가 진짜냐, 예수의 세례가 진짜냐는 것, 누가 진짜냐라는 것을 가지고 서로 변론을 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문제 가지고 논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결론이 어떻게 난 것, 났습니까? 예수님이 완승한 거예요. 이십육 절에 보시면은 사람들이 다 예수께로 가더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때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마음속에 화가 난 거예요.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헐레벌떡 스승 세례 요한에게로 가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말씀이 이십육 절에 있는데 이십육 절은 굉장히 점잖게 이야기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전체적인 메시지의 어떤 그 문맥을 보면 사실 이런 이야기예요. 풀어서 이야기하면 이런 이야기일 거예요. 선생님, 세례는 선생님이 전매 특허가 아닙니까? 특허 상황이 아닙니까? 예수님을 높이고 그를 증거해 주었는데 예수와 그의 제자들은 그게 아닙니다. 저들이 세례를 베푸니까 사람들이 모조리 그들에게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선배로 말할 것 같으면 세례 요한 당신 선생님이 뭔, 이 선배 아닙니까? 이 사역에도 질서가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영역을 침범한 거 아니겠습니까? 무슨 조치라도 취하셔야 되고 항의 방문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금 과장된 것 같지만은 이런 의미로 세례 요한에게 다가갔은 거예요. 지금 세례 요한을 사실은 충동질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자기, 자기들이 말을 하지만은 사실은 이 사단이 뒤에서 충동질을 하고 있는 거를, 예, 충동질을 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요한의 제자들이 왜 시기와 질투를 했을까요? 비교의식에서 드러난 마음입니다. 지금 예수님의 인기와 자기 스승인 세례 요한의 인기를 비교한 거예요. 여러분, 인격 대 인격, 또 사람 대 사람은 어떤 모양이라든지 서로 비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부부간에 또 마찬가지예요. 자녀들 사이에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를 다른 자녀와 비교하는 거, 있는 자녀들, 또 둘째, 셋째, 첫째를 이렇게 비교하는 거 잘 이렇게 좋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에 그가 나보다 앞선 것처럼 보이면은 어떻게 됩니까? 열등감에 사로잡히거나 또 시기심이 마음에 들 수도 있는 것이고, 반면 다른 사람보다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 보이게 되면은 괜한 우월감에 사로잡혀요. 그래서 교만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에게 가장 어려우면서도 가장 아름다운 덕목이 바로 겸손인데, 겸손 중에서도 어려운 겸손은 뭐냐면 남과 비교당할 때에, 그리고 가치 평가 절하를 당할 때에 내가 과연 겸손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에, 어느 수도사가요, 삼 년 동안 수도원에서 수도원을 내려오지 아니하고 거기서 정말 하루 종일 수도회에 전념을 했어요. 기도하고 묵상하고 말씀 보고 노동을 하면서 삼 년 동안 한 번도 내려오지 않고 깊은 어떤 수련에 들어갔어요. 이 사단이 막 유혹을 한 별별 유혹을 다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더니 마귀가 살짝 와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라고 그러냐면, 당신의 동생이 어제 추기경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듣자마자 팍 열을 내면서 산에서 뛰어 내려가더랍니다. 추기경이 될 사람은 바로 나라는 거야. 나같이 이렇게 수련을 열심히 하고 깊은 신앙 가진 사람, 내가 보건대 그 사촌 내 동생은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은 남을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서로 비교하기 시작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요, 섬기는 사람들 안에서도요, 서로 막 비교하게 해요. 누가 더 낫다, 누가 낫, 낫지 않다 라고 자꾸 비교하면서 그 공동체를 사실은 무너뜨리는 거예요. 오늘 이 사도 요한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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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제자들도 마찬가지네요. 요한을 그렇게 뒤흔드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사도 요한의 반응을 보십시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의 말, 특별히 이십칠 절에 하늘에서 주신 바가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들이 받은 바, 또 우리들이 누리고 있는 것, 그리고 우리들이 해야 할 일, 그걸 사명이라도 부르기도 하겠습니다만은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도 있고 하나님께서 그에게만 주신 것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재물을 많이 주고 어떤 사람들은 달란트 은사를, 이런 달란트 은사를 많이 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런 재주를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각자에게 주셔서 받은 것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 거로 사도 바울이, 사도 요한이, 사도 아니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의의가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왔, 내게 왔던 사람 몽땅 다 예수에게로 가도 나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는 단지 어떤 사람이냐면 광야에 외치는 소리와 같은 존재일 뿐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으로 난 내 사명을 다한 것이다라는 거죠. 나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것으로 내 기능, 내 책임을 다한 것이다. 나는 이것으로 만족한다는 거예요. 기뻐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주신 일을 이제는 내가 다 마무리하고 완성했다. 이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는 겁니다. 세례 요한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내가 그것을 알고 깨닫고 그것을 행하고 그것을 이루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그 무엇이든지 그것에 만족하고 기쁨을 누리는 삶이에요. 다른 사람이 무엇을 받았는지 얼마나 받았는지 그건 나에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비교하지 않습니다. 온전히 하나님만 의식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나된 존재를 발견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나된 존재를 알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영적인 자존감이, self-esteem이라고 부르는 이 영적인 자존감이 내 가운데 생기는 거예요. 이 영적인 자존감이 내가 생기게 되면 뭐, 뭐냐면 나에게 주어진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어진 그 것들인데 내가 해야 될 일들, 나에게 주어진 일들, 주어진 달란트와 주어진 은사들, 그것이 어떤 것이든 그것이 적고 크고 그건 상관이 없어요. 내가 그 일을 받아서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니까 그 자체가 그냥 기쁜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진정으로 발견하는 사람, 하나님 안에서 내 참된 자아를 발견하는 사람은요, 주위에 휘둘리지 않는 거예요. 내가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고 그 부르심에 내가 응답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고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내 삶을 통해서 내가 목도하고 있고 그 주어진 일들 안에서 내가 생각하고 행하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 그 자체가 기쁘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자유하는 겁니다. 질투하거나 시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내 자체가 그냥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 세례 요한이 누렸던 기쁨이에요. 기쁨이에요. 그 기쁨이 충만하더라고 그랬잖아요. 보통 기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행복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어떻게 합니까? 자유경쟁이다. 무한 경쟁의 시대이다. 경쟁에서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일 등만이 살아남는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한국에서 일 등만 기억하는 그놈의 무슨 세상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일에 우리가 일 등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공부도 잘해야 되는 우리 자녀들이. 그래서 일류대학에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인생 성공하는 거예요. 인생의 기쁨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선망하는 직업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돈도 많이 벌고 명예가 있고 힘 있는 자리에 올라가요. 기뻐해요. 그래야 기뻐한다. 그래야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 인생의 승리자, 위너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경쟁적이고 서로들 비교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금이라도 못하면 경쟁에 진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조금이라도 비교해서 조금이라도 처진 사람은 어떻게 해요? 다 패배자예요. 다 패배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물론 캐나다의 삶하고 또 한국의 삶하고 좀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경쟁적인 어떤 사회에서는 일 등 위에는요, 여러분 다 패배자예요. 다 패배자예요. 그렇다고 일 등이 행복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일 등 그 자리를 넘보는 사람들이, 그 능력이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는 난다고 생각, 자기는 어, 뭐 긴다고 생각했는데 뛰는 사람이 있고 뛰는 사람이 나는 사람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나보다 잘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냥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나는 기쁘지 않아요. 내가 지금 일 등을 하더라도. 이런 삶에 무슨 기쁨이고 행복이 있냐라는 거죠. 하나님 원하시는 삶이 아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례 요한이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 모두가 다 일 등하는 그런 세상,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경쟁적으로 남에게 이겨서요? 비교해서 우위에 올라섰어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자기 자신됨을 발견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 그게 무엇이든 그것을 내가 소중히 여기고 주신 것 가지고 누리고 살면서 주신 사명, 그, 그것을 내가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이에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일 등 된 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부러울 것도 없어요. 그냥 자족하면서 내가 살아가요. 하나님 안에서 주어진 일들 그냥 최선을 다하는 거지요. 감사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내 삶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행복한 것이죠. 여러분 세례 요한을 보십시오. 이십구 절에 보시면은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결혼식 비유를 지금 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기는 누구예요? 신랑의 들러리라는 거예요. 신랑이 친구입니다. 신랑은 예수라는 거지요. 이 결혼식 날 주인공은 마땅히 신랑이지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신랑이 친구로서 주인공이 영광받고 주인공이 기뻐하는 모습을 볼 때 내 자체가 기쁘, 기쁘다는 거죠. 주인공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니까 그동안 들러리 선 사람들은 물러서는 거지요. 그럼 물러서면서 기뻐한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물러섬의 기쁨을 지금 요한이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은 이야기합니다. 절대 물러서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물러서지 말라는 거예요. 네가 가진 거 절대 내려놓지 말라는 거예요. 물러서지 말라는 거예요. 물러서는 것은 어떤 인생의 마이너스 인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주연의 역할만 하기를 감당하지요. 하기를 원하지요. 돈을 많이 벌어서 쌓아놓아야만 하지요. 명예를 얻어야만 섬김을 받는 자리에 올라가서 모든 사람들이 머리를 꾸벅꾸벅 조이는 그 자리에 올라가야만 기쁘다, 행복하다는 거예요. 물러서면 안 되는 거예요, 인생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행복과 기쁨을 인생의 플러스에서만 찾고 있습니다. 돈과 재물에 인생의 행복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자기 구좌에 돈이 늘어나야만 기쁨을 느끼는 거예요. 명예욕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위가 올라가야만 행복하는 거지요. 그런데 거기에는 함정이 있다라는 거예요. 돈과 재물과 명예가 많아지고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만족하고 행복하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 일억 가지고는 안 돼. 이억 있어야 돼. 그럼 이억 있으면 여러분 행복합니다. 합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육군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제일 계급이 낮은 이등병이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등병이 아니라 별 세 개나 달았지만은 별 네 개를 못 달고 있는 사람이래요. 그리고 별 네 개를 달아, 달았음에도 불구하고 참모총장 못하고 예, 물러나는 사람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욕망이라는 게 바로 이렇습니다. 채우면 채울수록 큰 공허감을 느껴요. 그걸 채운다고 해서 인간의 만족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있는 사람, 가진 사람, 더 많이 가진 사람일수록 그것 때문에 행복해하지 않아요. 그거 가지고 행복의 조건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것이 화근이 되고 불행의 원인이 될 때가 더 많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우리에게 다른 차원의 기쁨, 이 물러섬의 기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내가 채워야만이, 내가 얻어야만이, 내 인생의 플러스가 돼야만이 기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비울 때 오는 그 기쁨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게 있는 모든 재물과 모든 물질들을 내가 의미 있게 잘 쓰면서 내어주는 기쁨이죠. 아브라함처럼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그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해 주시고 축복을 주신 것만큼 모든 복이 나로부터 모든 민족과 모든 만방에 흩어져서 흘러 넘쳐 나가는 것. 이게 기쁨의 삶이라는 거죠. 내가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남을 섬길 때에 얻는 그 기쁨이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받을 때 그 기쁨보다도 내가 남을 전적으로 사랑하고 섬겨 나갈 때 얻는 그 기쁨, 그 기쁨이 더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인 청마 유치환님의 행복이라고 하는 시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우리가 공감할 만한 그런 내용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하느니라. 오늘도 나는 너에게 편지를 쓰나니 그리운 이여 그러면 안녕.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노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랑했기 때문에, 내가 섬겼기 때문에 이 인생 내가 지금 끝나더라도 나는 행복한 삶이었노라. 이렇게 이제 고백을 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 기쁨의 신비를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삶으로 증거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주연으로가 아니라 조연으로 주연을 빛내주는 삶을 살아가는 그 기쁨을 만끽한 사람이에요. 나는 이제 물러서고 예수가 전면에 등장하는 것을 바라보고 기뻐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 그래서 본문 삼십 절에 보시면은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흥하는 것을 보는 것이 그의 사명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의 사명을 다한 자기 자신의 모습에 무엇보다도 기쁨이 가득하고 행복에 겨우한 그 세례 요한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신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일을 중단하고 자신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여지기를 원했던 그 세례 요한의 모습이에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의 이름이 세상에 높여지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이 세례 요한의 기쁨, 그 기쁨의 신비, 이 역설적인 그 기쁨을 알고 누리는 참된 행복을 우리네 삶에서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얻는 어떤 열등감이라든지 우월감이라든지 시기와 질투가 우리의 내면 가운데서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 존재됨의 의미를 우리가 발견하고 참된 자아의 모습을 발견하고 누리는, 그 안에서 누리는 참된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나되게 창조하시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이 있다는 거죠. 그 사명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 일들을 감당하면서, 그 일들이 크고 작고 어떤 것이든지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 그 일들을 내가 감당하면서 누리는 그 기쁨과 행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내어줌으로, 섬김으로, 사랑함으로, 물러섬으로 누리는 역설적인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해 드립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